네, 안녕하세요. 율샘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와플 베이스 채색하는 법 올릴 거예요. 네, 이렇게 와플 베이스를 만들어 주시고요. 저는 친구가 준 와플 몰드로 했어요. 이건 수제 몰드 같아요. 수제 몰드. 이거 만드는 법 아는데 제가 처음에 올린 영상과 다르고요. 우유마루 절대 아니고 진짜 신기하죠. 다 아실 것 같지만 신청 들어오면 받을게요. 만드는 법 이거. 이렇게 다 했어요. 다 잘랐어요. 보내주거나 할 때 하려고요. 진짜 진짜 잘 만든 애가 이런 타르트판 저랑 교환해서 실친인데 이런 거 주고 막 진짜 잘 만들어요. 진짜 짱. 일단 준비물 소개해 볼 거예요. 일단 이런 와플 베이스는 꼭 아니어도 되는데 와플 베이스들, 빵 베이스들과 휴지 준비해 주시고 이 붓이나 면봉. 저는 근데 붓 말고 이걸로 한번 처음으로 사용해 볼게요. 면봉. 그리고 파스텔 준비해 주세요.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칼도 전 준비했어요. 아, 그것도 준비해야 될 것 같다. 아니네. 일단은 파스텔을 꺼내주세요. 저는 황토 색깔 사용할 거고요. 여기에 이건 내가 왜 갈지? 어쨌든 이거를 묻혀주세요. 면봉 같은데. 어머! 사실 제가 붓으로 안 한 이유가 이렇게 처음으로 하는 거긴 한데 제가 여기를 잘했잖아요. 여기 이름이 써져 있어서 실명이, 본명. 그리고 이거를 이 끝에 부분을 더 진하게 해주셔야 돼요. 끝에 부분을 진하게 여기 가운데는 연하게 해야 돼요. 일단 끝에부터, 밑에는 꼭 안 하셔도 되는데 전 밑에도 해요. 이렇게 끝에부터 해주세요. 일단 옆부터. 제 방식이 이렇다는 거고요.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. 근데 제 방식을 알려주신 드리는 것 뿐이에요. 어쨌든 이렇게 끝에 부분 해주시고, 옆부분 해주시고, 그리고 이제 끝에 부분 이렇게 끝에 부분이 제일 진해야 돼요. 옆부분이랑 이렇게 해주세요. 좀 탄 느낌으로. 색깔도 다 다르게 하시는데 전 한 색깔로 하거든요. 그 다음에 가운데는 살짝 이렇게 해서 연하게, 살짝 연하게 이런 식으로.
여기만 연하죠. 이렇게 연하게 해주시면 이렇게 완성이 돼요. 근데 이렇게 볼 때도 있고, 어머 여기 안 했네? 좀 저는 뒷부분도 해줘요. 뭔가 뒷부분도 좀 보기 때문에 저는 뒷부분도 해줘요. 일단 옆부분까지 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뒷부분이 너무 달라요. 그러면 원래는 여기에 통에 이걸 가루를 갈고 부으시면 이거를 이름이 여기 써있구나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데 지금 저는 붓으로 안 하니까 여기 하는 거예요. 근데 이걸 이렇게 여기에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여기에 하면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? 어쨌든 이렇게 여기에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면봉은 처음이라 모르겠네요. 가족들이 있어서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려요. 어쨌든 이렇게 갈아주시면 이제 완성이에요. 완전 간단하죠. 제가 요것들까지 다 해주고 올게요. 아, 비교샷. <laughs> 비교샷들. 비교샷. 어머, 지금 염색이 살짝 됐다. 어쨌든 이렇게 해주고 올게요. 일단 한 개를 더 해주고 왔어요. 근데 너무 진해져서 둘 다 더 진하게 해줬고요. 요거 저는 거의 붓으로 했어요. 힘들어서. 그리고 제가 요거 원은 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. 너무 귀찮아서. 이거 이렇게 안 갈고 좀 연하게 하시면 이렇게 하셔도 채색이 돼요. 안 가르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좀 진하게 하려면 갈아야 돼요. 근데 전 연하게 해볼게요. 이 원. 이거 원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이거 와플 만드는 것도 올릴 거고 덤 같은 데도 이런 거 넣어줄 거예요. 실친이 저한테 2,000원어치 랜덤을 구매를 해서 두 명이나 막 달라고 DIY 그런 거 할 때 덤으로 어쨌든 이렇게 염색 이렇게 해주었고요. 이게 갈아서 한 거, 얘가 안 갈아서 한 거. 어쨌든 이렇게 완성했어요. 이걸 만드는 영상 올릴게요. 여기 셋 중에 하나는 꼭 올릴게요. 왠지 얘 올릴 것 같아요. 아닐 수도 있어요. 그럼 이렇게 맞춰보도록 할게요.
난 휴지 깐 이유가 거의 이게 스케치북이거든요. 그래서 스케치북에 안 묻으려고 한 거였는데 묻어버렸네요. 방송 찍을 때마다 스케치북을 갈아야 돼서 이렇게 저처럼 안 흘리시길 바랍니다. 그럼 맞춰보도록 할게요. 안녕. 예쁘게 된 것 같아, 이번에. 안녕.